오늘 말씀 제목은 슬픈 만남이라고 붙여봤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유월절 최후의 만찬을 하셨습니다. 그 시점부터 오늘 이 본문의 이 시점까지 예수님은 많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15장에서 13장에서부터 17장까지 무려 5장이나 됩니다. 예수님의 이 마지막 고별사인데 이거를 다락방 강화라고도 합니다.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잘 새겨들으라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 땅에서 하실 일은 다 끝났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고 떡과 잔을 나누며 자신의 살과 피라고 하시며 영생의 양식으로 먹여주셨고 진리와 생명의 말씀으로 가르치셨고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십자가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남겨질 제자들의 영광을 위하여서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성전에서 이제 주님은 나오셔서 이제 11명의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동쪽 문을 빠져나옵니다. 우리 서울도 이제 사대문 안에 문이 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도 이런 유대의 수도이기 때문에 이제 여러 문이 있는데 동문으로 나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 이제 감람산 쪽으로 이제 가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셨어요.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이제 가십니다. 이곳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는 동안에는 제자들과 함께 계셔서 함께 가셔가지고 이렇게 쉬시기도 하시고 기도도 하셨기 때문에 오늘 이제 예수님을 팔아 넘기려고 이제 그 어둠 속으로 빛을 등지고 어둠으로 사라져버린 가룟 유다, 그 유다도 잘 아는 곳이 바로 이 겟세마네 동산입니다.
예수님은 잘 알고 계십니다. 가룟 유다가 어둠 속으로 나간 것은 이제 대제사장에게 가서 오늘 밤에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으로 갈 것이니까, 제 백성들이 지금 잠든 시간이잖아요. 밤이니까 잠든 사이에 조용하고 은밀하게 체포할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님, 이렇게 정보를 주기 위해서 그 밤에 빠져나간 것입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가 이제 길 안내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로마 군인들과 이제 성전 경비대가 함께 올 것을 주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으로 붙잡히시기 위하여서 가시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나와서 이 길을 가시면서 어떻게 가시냐면은 찬송을 부르시면서 가십니다. 오늘 이 본문에는 기록되지 않았는데요. 마태복음에 보면 26장 30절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그랬어요. 찬미와 찬송은 이제 같은 뜻입니다. 찬양, 찬송, 이 찬미는 주로 언제 합니까? 우리가 슬플 때나 또 위로받기 위할 때, 원할 때, 또 찬송을 통해서 그렇게 부르기도 하지요. 찬송을 부르면서 위로받고 슬픔이 좀 가라앉기도 하고. 그러나 주로 이제 찬양이 막 나오는 건 기쁠 때도 또 감동적일 때도 뭐 어떤 감격적인 일이 있을 때도 찬양을 부릅니다. 우리 조상들도 고달플 때 또 노래를 불렀잖아요. 타령도 불렀죠. 아니면 농부가 같은 거 뭐 이렇게 부르면서 그때그때의 감정들을 이렇게 노래로 표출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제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면서 찬송을 불렀는데 어떤 찬송을 불렀을 것 같습니까? 네, 아마도 명절이니까 명절에 맞는 유월절 명절이잖아요. 이제 명절에 맞는 찬송을 불렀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유월절에는 이제 주로 어떤 찬송을 불렀느냐면 시편 115편에서 18편에 있는 그 찬송들을 주로 불렀습니다. 뭐 우리나라에도 명절에 부르는 노래들이 있지 않습니까? 설날에는 까치까치 설날은, 또 추석에는 달달 무슨 달, 뭐 강강수월래, 달아달아 밝은 달아 막 이렇게 하면서 <laughs> 노래를 불렀지 않습니까? 놀이도 하고요.
유대인들은 어떤 노래를 불렀냐면 바로 이런 시편 노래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117번이 제일 짧아서 제가 소개해드리면 가장 짧은 시편 노래입니다. 그 노래, 너희 모든 나라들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너희 모든 백성들아 우리 주님을 찬송하라. 우리를 향한 주님의 인자하심이 참으로 크고 우리를 향한 주님의 신실하심이 진실로 영원하도다. 할렐루야. 이렇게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들, 그러면서 명절을 즐기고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의 죽음을 향하여서 붙잡히시려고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시면서 이 찬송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제자들과 함께. 이제 그곳에 가시면 붙잡히게 된다는 것을 아시면서도 당당하게 기쁘게 찬송을 부르며 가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든지 이렇게 찬송을 부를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정말 축복 중에 축복이고 은혜 중에 은혜인 겁니다. 축복의 사람의 증거예요. 이것이 찬양을 부르는 이들의 증거, 축복을 부를 수 있는다는 것 자체가 축복의 사람이라는 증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찬양을 부르는 이런 사람들은 보통 사람이 아닌 거예요. 마음에 뭐 하는 여러 가지 염려도 있고 복잡한 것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한다는 것이죠. 찬송을 부르면 어떻습니까? 찬송을 부르면 마음에 기쁨이 넘치고 막 얼굴에 생기가 막 충만하게 되지 않습니까? 어둠이 물러갑니다. 그래서 빛이 스며들어오는 거예요. 이것이 찬송의 능력이고 기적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찬송을 부르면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이렇게 들어가셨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성전은 좁아서요. 그 성이 좁잖아요. 좁아서 누구나 정원을 가질 수 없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 이제 부자들은 멀지 않은 거리에 있는 이 감람산에 정원 같은 별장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때때로 이곳에서 쉬었습니다. 근데 이 예수님은 이렇게 명절 때가 되어서 예루살렘에서 머물러야 될 시간들이 일주일씩 며칠씩 이렇게 머무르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이렇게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기도하시고 쉬셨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을 존경하고 따르던 이 부자 중에 누군가가 자기 동산을 이렇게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해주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밤에도 이제 11 제자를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셨습니다.
이 겟세마네라는 뜻은, 이름은 기름 짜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이 감람산에는 이 감람나무가 많이 있어서 감람산이라 이름을 붙인 거죠. 그래서 감람 열매가 많이 열리게 되는데, 감람 열매가 올리브이지요. 우리가 잘 아는. 그래서 그걸 따서 이제 기름틀에서 기름을 짰기 때문에 그 감람나무, 감람산 안에는 이런 기름 짜는 겟세마네라는 기름 짜는 곳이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 그 한 곳에 이렇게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이곳에서 예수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오늘 이 말씀에는 겟세마네 기도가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공관복음에는 기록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세 군데나 기록되어 있어서 요한은 중복을 피하면서 기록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11 제자가 함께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 오셨습니다. 11 제자와 함께 오셨어요. 그런데 주님은 이제 동산 입구에서 8명의 제자들을 남겨, 너희들은 여기 있어 이러면서 8명의 제자들을 남겨두시고 베드로, 야고보, 요한만을 데리고 세 제자만을 데리고 동산 깊숙한 곳으로 더 들어가셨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더 기도를 하시고 싶은 마음이 있으셔서 그렇게 하셨겠죠. 십자가의 죽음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해야 할 사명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자신에게 영광이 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몸을 그렇지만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몸을 가졌잖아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몸을 가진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십자가를 생각할 때 너무나 끔찍해서 몸서리쳐지지 않으실 수가 없으셨습니다. 가장 처참하고 비참한 십자가 생각만 해도 몸서리쳐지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도 육신을 가지신 분이셨기 때문에 마음이 괴로우셨습니다. 그래서 그 심정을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자신의 심정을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는 가장 가까이에서 수제자로 예수님을 가장 측근해서 모셨던 사람이었고, 야고보, 요한은 친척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신의 심정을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이제 가시면서 더 깊은 겟세마네 동산 안으로 들어가시면서 말씀을 하시죠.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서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기도하라 하라, 깨어있으라. 중보기도를 나와 함께 기도에 동참해서 나의 고민에 나의 아픔에 함께 해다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세 제자를 한 곳에 이제 머물게 하시고 예수님은 또 좀 더 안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표현, 성경에 기록되기를 기도 소리가 들릴 만한 거리로 조금 나가 얼굴을 땅에 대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셨다라고 합니다. 기도 소리가 들릴 만한 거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다 들을 수 있는 거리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떤 기도를 하시는지 제자들도 이들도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근데 이들이 잘 알아들었는지 성경에 보면 이들이 피곤해서 잠들었다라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깨어서 함께 기도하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기록된 것을 보면 들은 거죠. 내 아버지여, 만일 하실만 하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마태복음에 보면 26장 39절에 이렇게 기도를 얼마나 간절하게 하셨는지 땀이 핏방울이 되어 흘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결단의 기도를 드리신 후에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고 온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는 것임을 이제 확신하게 이미도 알고 계셨지만 더 확고히 마음의 기도를 통해서 다지니까 이제 두려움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기도로 십자가의 고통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신 것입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을 붙잡기 위하여서 가룟 유다를 앞세우고 예루살렘 경비대장인 천부장이 지휘하는 로마 군인들과 대제사장이 보낸 성전을 경비하는 경비병들이 칼과 쇠망치와 등불과 횃불을 가지고 겟세마네 동산 안으로 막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횃불과 등불을 들고 온 것은 왜일까요? 유월절이면 달도 밝고 그런데 그들이 굳이 횃불, 등불을 들고 왔다는 것은 동산 구석구석 철저히 수색해서 오늘 밤에 반드시 예수님을 잡아 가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들이 왜 이러는 것일까요? 대제사장의 엄명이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이 밤에 지금 가장 적기야.
백성들은 다 잠들어 있고 조용히 은밀하게 군인 100명, 몇백 명을 지금 출동시켜서 예수님을 잡아오라, 반드시 성공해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들이 이렇게 무장하고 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온 것, 무장하고 온 것은요, 혹시 이제 여러 가지 변수들을 생각했겠죠. 예수의 제자들이나 지지자들이 그곳에 있어서 어떤 충돌이 혹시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염려되어서 이렇게 예루살렘 경비대장, 로마 군대 천부장에게 부탁해서 몇백 명의 로마 군인 또 성전 경비병들을 완전 무장시켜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온 것입니다. 기가 막히죠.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이 상황을 마주한 예수님은 이제 그 때가 됨을 아시고 오히려 당당하게 그들 앞에 서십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이렇게 말씀하시고 묻습니다. 오히려. 그러자 오히려 붙잡으러 온 자들이 예수님의 당당한 기에 둘려가지고 나사렛 예수라 이렇게 합니다. 그러자 주님은 너희가 찾는 나사렛 예수가 나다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십니다. 이들 무리의 가룟 유다도 물론 함께 있었지요. 그렇게 하자 이 타이밍에 딱 가룟 유다가 등장합니다. 예수님께 나오더니 랍비여 안녕하십니까 하더니 볼에다 쪽 하고 입을 맞춥니다. 이 입맞춤은 정말 너무 가증스런 입맞춤이지요. 왜냐하면 이 입맞춤은 이 체포하려는 이 경비병들과 이런 또한 군인들과 함께 다 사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룟 유다 간에 서로 사인이 있었죠. 내가 이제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내가 예수라는 사람을 아니까 내가 그 사람에게 딱 볼에 입 맞출 테니 입 맞추면 그 사람이 예수요 라고 이미 사인 서로 자기들 간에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가증스럽게 인사하며 입맞춤을 했습니다. 배신의 입맞춤이지요. 그러나 주님은 너무나 당당하게 그가 그렇게 하든지 말든지 다시 한번 묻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내가 너희가 찾는 이 사람이다. 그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를 해서 내가 너희가 찾는 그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자 이들은 아주 이제 놀라운 리액션을 하는 장면이 나오지요. 6절에 오히려 어떻게 합니까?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랬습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예수님의 위엄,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가 찾는 사람이다 라고 하니까 오히려 그들이 놀래서 그 위험에 뒷걸음질을 막 치다가 땅에 엎드려졌다는 겁니다. 오히려 주 객이 전도되어 버린 상황이지요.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십니다. 그들은 또다시 나사렛 예수라 반복해서 두 번 기록하고 있어요. 잡으러 온 사람들이 잡혀갈 사람의 위험에 이렇게 압도당해서 눌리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내가 나의 정체를 이제 밝혔지 않니? 밝혔으니까 당신들은 나를 잡으러 왔으면 나만 잡아가라. 내 제자들은 손대지 말고 그냥 보내주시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보통 주님이 담력이 있으신 분이 아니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신 까닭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말씀은 다 의미가 있고 의도가 되어 있습니다. 의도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까닭은 뭐냐면요. 예수님께서 전에 말씀하셨어요. 기도하실 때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라고 이렇게 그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이 응하게 하려고 하신 것이다 라고 성경 한 줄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응하게 하려고 이 말을 내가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밝혀주고 있는 겁니다. 이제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을 붙잡았던 경비병들이 제자들을 놓아주었습니다. 당당하게 말씀하시니까 내가 자신의 정체를 당당하게 밝혔는데 굳이 딴 사람을 잡을 필요 없지 않냐, 놔주라 하니 그 군인들도 경비병들도 제자들을 풀어주었어요. 그러자 그때 대제사장의 집 종 말고라는 사람이 딱 예수님을 붙잡겠다고 앞장서서 나옵니다. 그것을 보고 있던 베드로가 갑자기 칼이 어디서 났는지 칼을 빼어들더니 내리쳤습니다. 아이고, 근데 베드로가 잘 잘라야 되는데 목을 친다는 것이 그냥 귀를 자르고 말았어요.
오른편 귀가 딱 떨어졌습니다. 목은 못 베고 이제 귀만 벤 거죠. 이 칼을 어부였지 않습니까? 베드로는 어부였기 때문에 칼 쓰는 사람이 아니죠. 이제 칼을 쓸 줄 몰랐던 이 베드로가 이제 목을 잘못 베서 귀를 베버렸습니다. 당황했어요. 그래서 당황해서 주님은 떨어진 귀를 주워서 얼른 붙여주셨어요. 베드로 그러시면서 말고의 귀를 딱 붙여주시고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마태복음은 좀 다르게 표현했는데요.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칼로 다 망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로마 군인과 성전 경비병에 의해서 십자가에 죽기 위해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태도와 이 말씀을 보면서 이것을 분명하게 드러내 보이시고 계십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그들의 손에 함께, 그들과 함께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당당히 붙잡히시고 가시는 것이죠. 여러분, 불교에서는 이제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사람과 사람의 이 관계, 이 만남을 아주 소중하게 운명처럼 여기는 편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만남을 어떻게 말합니까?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와 가룟 유다는 똑같이 예수님께 선택받은 제자로 만났습니다. 그런데 오늘 현장에서 두 사람의 대치되는 장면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구하기 위해서 칼을 들어서 말귀의 귀를 내리쳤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배신의 키스를 했습니다. 이에 대한 결과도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베드로는 가장 존경받는 위대한 사도가 되었고 천국에서 영생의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가장 간악한 배신자가 되었고 가장 치욕적인 이름으로 지옥 밑바닥으로 떨어져서 지금까지도 영원히 치욕적 이름으로 남겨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 똑같은 예수님을 만났지만 결과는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베드로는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신앙으로 주님을 만났고, 가룟 유다는 자신의 욕심을 이루려는 수단으로 만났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만남과 슬픈 만남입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향해서 차라리 나지 않는 편이 좋았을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습니다. 너무나 슬프고 가슴 아픈 만남인 것이죠. 여러분, 만남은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방향키가 됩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을 살릴 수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만나면 베드로와 같은 만남이 되는 것이고, 저 사람을 얼마나 이용해 먹을 수 있을까, 자신의 유익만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만나면 가룟 유다와 같은 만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만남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슬픈 만남이 아니고 거룩한 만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만남이 위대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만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만남이 이제 거룩한 만남이 되어서 주님 오시는, 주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이 만남이 거룩한 만남으로 지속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사탄 원수 마귀가 우리의 인생에 흐트러지지 않도록 우리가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